경상도 방언 능력 검정 시험. 발까 주 차뿔라. 발까 주 차뿔라. 발까 주 차뿔라. 매치 이케나네. 매치 이케나네. 매치 이케나네. 아가 와그라 깰바노. 아가 와그래 깰바노. 인자 막하다 은서 싫었. 인자 막하다 은서 싫었. 이거 긴가가 공간 나라. 이거 긴가가 공간 나라. 아이고 샤그러버레. 아우 샤그러버레. 아우 샤그러버레. 단디 해라. 단디 해라. 발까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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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따라. 발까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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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따라. 경상도 방언 능력 검정 시험이었습니다.